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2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고 찢어지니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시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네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치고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나오시고 또 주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과 복으로 충만하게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목소리에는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소리만 내기보다는요, 자신의 의사 표현을 담는 그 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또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또 있죠. 여러분, 다시 말하면 목소리의 뜻을 담아서 전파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뜻을 알아듣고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목소리를 통해서 뜻을 전하는 사람의 생각을 잘 알아듣는 것이 때로는 인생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소리가 인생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듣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서 그 뜻을 우리의 삶으로 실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기 편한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하나님의 목소리가 좀 불리한 그런 이야기일지라도 또 나에게 불이익을 주는 그런 이야기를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참된 성도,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울 왕은요, 사울의 입을 통한 여호와의 목소리를 잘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게 됐죠. 이 시간 그가 그렇게 된 이유를 잘 살펴보고요, 사울과 같이 되지 않기 위해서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요, 사울 왕이 원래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는요, 스스로 작게 여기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겸손했던 사울도요, 왕이 된 이후에는요, 변질이 되게 되었어요. 겸손했던 그의 모습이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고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쭉 보다 보면은요, 사울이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극악무도하거나 특별하게 나쁜 행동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남들에게 폐를 끼치는 일도 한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업신여겼습니다. 그렇게 사울이 하나님을 먼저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누구십니까? 물론 사울이 왕직을 수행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사울은 그저 하나님이 세우신 인간 왕일 뿐입니다. 대리 통치자였어요. 그런데 사울은 자신이 왕이라는 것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신 진짜 왕을 무시한 겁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사울 왕에게 그 책망의 목소리를 전달합니다. 26절에 보십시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고. 여러분, 이렇게 사울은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왕직 해고를 통보받습니다.
왕직 해고를 통보받은 사울이 어떤 행동을 합니까? 30절 상반절에 보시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하나님의 목소리를 따르지 않은 사울 왕은요, 잘못했다고는 말합니다. 그런데 그의 말은요, 진심이 담기지 않은 그런 회개였습니다. 그 사실을 30절 하반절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백성들과 장로들 앞에서 자신의 체면을 세워주기를 사무엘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보아서 사울은 그 순간만을 모면하려고 한 거짓 회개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겸비하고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체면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울 왕은요, 하나님보다 백성들을 더 의식했고요, 하나님의 목소리보다 백성의 목소리를 더 들었습니다. 그래서 되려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하는 것과 동시에 백성들이 다시 자기를 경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울은 그 상황을 모면하기만을 바라면서 말로만 회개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책망의 소리가 들릴 때에, 그래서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기보다는 사람들 앞에 체면이 구겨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순간을 피하기 위한 회개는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눈보다 사람의 눈을 더 의식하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책망의 소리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돌이킵니다. 내가 더 낮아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온전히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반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왕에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했던 말씀을 다 전합니다. 그 후에 사무엘이 자리를 떠나죠. 이때 사울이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습니다. 그때 사무엘의 옷이 찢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꽉 잡았는지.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을 사울에게서 떼어낸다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장면입니다. 복선이라고 할 수 있죠. 즉, 이스라엘 나라를 떼어서 사울보다 더 나은 사람에게 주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은 그러한 모습이었어요.
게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심하신 것을 결코 변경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엄중한 선포를 사울에게 하십니다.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아니하심이니다 하니. 여러분, 그날로부터 사무엘은요, 사울을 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35절에 보십시오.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의 말씀을 버리는 자에게서 주님께서도요, 떠나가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요, 우리 마음이 얼마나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목소리에 따르며 순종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설교를 통해서 또 우리가 묵상하는 이 성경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목소리를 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저는 아직 못합니다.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더 있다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정하고 변명하고 또 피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요, 사울이 저지른 행동인 불순종과 똑같은 그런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는 가운데에 또 소망의 묵상을 하는 가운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세밀하게 마음속에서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우리 모두가 잘 순종하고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듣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목소리를 따르면 결국에 우리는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를 따르지 않으면 형통은커녕 은혜도 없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속에 교만한 불순종의 씨앗이 싹 터서 우리 자신이 왕으로 서 있지 않은지 돌아보면서 우리가 이제 더욱 겸손해지고 진정한 왕이신 그 주님 앞에 겸손히 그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고 잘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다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잘 분별하여 들으시고 잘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복들을 다 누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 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